일반 상식 기출 및 예상문제 윤쌤 인사드립니다. 시험에 출제 가능한 예상문제와 기출문제를 강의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. 일 번 석회암 등의 물에 녹기 쉬운 암석으로 구성된 대지가 빗물 등에 의해서 용식되어서 생성된 지형은? 정답 몇 번이죠? 정답 이 번 카르스트입니다. 카르스트. 이 번 다음 중 엘빈 토플러가 저술한 서적이 아닌 것은? 일 번 부의 미래, 이 번 제삼의 물결, 삼 번 전쟁과 반전쟁, 사 번 경제분석의 역사. 정답 몇 번이죠? 정답 사 번 경제분석의 역사입니다. 경제분석의 역사는 슘페터가 저술한 서적입니다. 삼 번 외모 지상주의와 관련 있는 것은 몇 번이죠? 외모 지상주의. 정답 삼 번 루키족입니다. 루키족. 사 번 다음 중 근로자가 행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쟁의행위에 해당하는 것은? 정답 몇 번이죠? 정답 삼 번 스트라이크입니다. 스트라이크. 오 번 다음 중 도메인 연결이 틀린 것은? 일 번 케이지 유치원 맞습니다. 이 번 알이 연구기관 맞습니다. 삼 번 이에스 초등학교 맞습니다. 사 번 지오 비영리기관 맞을까요? 아니죠. 일단 정답 사 번입니다. 지오는 정부기관입니다. 그리고 비영리기관 도메인은 오알입니다. 오알. 육 번 다음 중 인류의 기본권 신장에 공헌한 사건이 시대순으로 바르게 연결된 것은? 훑어보시기 바랍니다. 정답 몇 번이죠? 고난이도 문제입니다. 정답 삼 번입니다. 마그나 카르타, 프랑스 헌법, 바이마르 헌법, 세계 인권 선언. 칠 번 음악에서 느리게에 해당하는 것은? 일 번 모데라토, 이 번 알레그로, 삼 번 알레그레토, 사 번 안단테. 정답 몇 번이죠? 정답 사 번 안단테입니다. 안단테. 자, 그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. 일 번 모데라토는 보통 빠르게, 이 번의 알레그로는 빠르게, 삼 번의 알레그레토는 조금 빠르게입니다.
팔 번. 하드웨어나 소프트웨어의 개발 단계에서 상용화하기 전에 실시하는 제품 검사 작업은 정답 몇 번이죠? 정답 일 번 베타 테스트입니다. 베타 테스트. 구 번 법정 상속 이 순위인 것은, 자, 법정 상속 이 순위 정답 몇 번이죠? 정답 삼 번 직계 존속입니다. 직계 존속. 그러면 법정 상속 일 순위는 배우자와 직계 비속인 자녀이고 삼 순위는 형제 자매입니다. 십 번 전반적인 물가 수준이 지속해서 하락하는 현상은 몇 번이죠? 정답 이 번 디플레이션입니다. 디플레이션. 일 번의 애그플레이션은 농산물 가격 상승이 일반 물가 상승에 영향을 미치는 현상입니다. 그리고 삼 번의 black swan은 가능성이 지극히 낮아 도저히 일어날 것 같지 않지만 일단 발생하면 엄청난 충격과 파급 효과를 불러오는 현상이 바로 black swan입니다. 사 번의 스태그플레이션은 경기 침체에도 불구하고 물가가 오히려 오르는 고물가 현상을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합니다. 십일 번 셰익스피어의 사 대 비극이 아닌 것은 일 번 맥베스, 이 번 오셀로, 삼 번 리어왕, 사 번 한여름밤의 꿈. 정답 몇 번이죠? 정답 사 번 한여름밤의 꿈이 아닙니다. 자, 그러면 셰익스피어의 사 대 비극 어떤 것들이 있죠? 맥베스, 오셀로, 리어왕, 그리고 햄릿이 있습니다. 햄릿. 십이 번 실제로 일어날 가능성이 없는 일에 대해 마치 요술 램프의 요정 지니를 불러내듯 수시로 꺼내보면서 걱정하는 현상은 요술 램프. 정답 몇 번? 바로 사 번 램프 증후군입니다. 램프 증후군. 십삼 번 다음 중 유엔 헌장의 초안을 채택하였던 국제회의는 정답 몇 번이죠? 정답 일 번 덤버튼 오크스 회담입니다. 덤버튼 오크스 회담.
십사 번 판소리 다섯 마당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번 적벽가, 이 번 변강쇠가, 삼 번 심청가, 사 번 수궁가. 정답 몇 번이죠? 정답 이 번 변강쇠가입니다. 변강쇠가. 그러면 판소리 다섯 마당에는 어떤 것들이 있죠? 적벽가, 심청가, 수궁가, 그 다음에 춘향가, 그 다음에 흥부가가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중간에 구독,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십오 번 세계 최초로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실시한 국가는 어느 국가죠? 정답 삼 번 영국입니다. 영국. 십육 번 다음 중 반도체의 원료가 아닌 것은 일 번 게르마늄, 이 번 규소, 삼 번 몰리브덴, 사 번 셀렌. 정답은 삼 번 몰리브덴입니다. 몰리브덴. 십칠 번 수중 암초인 파랑도로 불렸던 곳은 파랑도. 정답 몇 번이죠? 정답 삼 번 이어도입니다. 이어도. 십팔 번 인터넷 블로그에 요리, 인테리어, 육아 등 살림 관련 정보를 올리며 활동하는 주부를 칭하는 것은 정답 몇 번이죠? 정답 이 번 와이프 로고입니다. 와이프 로고. 십구 번 흥선대원군의 업적이 아닌 것은 일 번 대전통편 편찬, 이 번 서원 철폐, 삼 번 사창제 실시, 사 번 호포제 실시. 정답 몇 번이죠? 정답 일 번 대전통편 편찬입니다. 대전통편은 정조 때 편찬되었습니다. 흥선대원군 때는 대전회통이 편찬되었습니다. 이십 번 경영자 혁명이란 용어를 처음으로 사용한 인물은 정답 몇 번이죠? 정답 이 번 번햄입니다. 번햄. 이십일 번 네트워크의 규모가 커지면 비용은 직선적으로 늘지만 그 가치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한다는 법칙은 몇 번이죠? 정답 이 번 메트칼프의 법칙입니다. 메트칼프의 법칙. 이십이 번 서방 언론이 러시아의 신흥 재벌을 가리키는 단어는 정답 몇 번이죠? 정답 일 번 올리가르히입니다. 올리가르히. 이십삼 번 국민의 사 대 의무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번 국방의 의무, 이 번 교육의 의무, 삼 번 근로의 의무, 사 번 선거의 의무. 정답 몇 번이죠? 정답 사 번입니다. 자, 국민의 사 대 의무, 국방의 의무, 교육의 의무, 근로의 의무. 하나 더 있죠? 바로 뭐죠? 납세의 의무입니다. 이십사 번 고령자나 장애인들도 살기 좋은 사회를 만들기 위해 물리적, 제도적 장벽을 허물자는 운동은 몇 번이죠? 처음 보는 겁니까? 답이 바로 나오셔야 됩니다. 정답은 삼 번 배리어 프리입니다. Barrier free, barrier free. 이십오 번 예상 문제입니다. 자, 따끈따끈한 최신 시사 상식입니다. 자, 미국 증시를 대표하는 빅테크 기업인 마마에 속하지 않는 기업은 일 번 메타, 이 번 아마존, 삼 번 마이크로소프트, 사 번 넷플릭스. 정답은 사 번 넷플릭스입니다. 넷플릭스. 여러분들, 마마는 메타, 아마존, 마이크로소프트, 애플, 알파벳의 영문 머리 글자를 조합한 용어가 바로 마마입니다. 출제 가능도가 높습니다. 이십육 번 도시의 급격한 발전과 지가의 앙등 등으로 도시 주변이 무질서하게 확대되는 현상은 정답 몇 번이죠? 정답 삼 번 스프롤 현상입니다. 스프롤 현상. 이십칠 번 사물놀이에 해당하지 않는 악기는 일 번 북, 이 번 꽹과리, 삼 번 장구, 사 번 태평소. 정답 사 번 태평소입니다. 사물놀이에 해당하는 악기는 북, 꽹과리, 장구, 그리고 징입니다. 이십팔 번 신체적 성과 사회적 성이 일치하는 사람들을 일컫는 용어는 몇 번일까요? 정답 일 번 시스젠더입니다. 시스젠더. 이십구 번 피해자가 입은 피해와 같은 정도의 손해를 가해자에게 가한다는 보복의 법칙은 눈에는 눈, 이에는 이. 정답 몇 번이죠? 정답 몇 번? 일 번 탈리오 법칙입니다. 탈리오 법칙. 삼십 번 믿음직하다는 뜻을 가진 순 우리말은 일 번 곰살갑다, 이 번 미쁘다, 삼 번 어리눅다, 사 번 가멸다. 정답 몇 번이죠? 정답 이 번 미쁘다입니다. 미쁘다. 자, 일 번 곰살갑다는 성질이 보기보다 부드럽고 상냥하다입니다. 그리고 삼 번의 어리눅다는 일부러 어리석은 채 하는 것입니다. 사 번 가멸다는 재산이나 살림이 넉넉한 것을 말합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윤쌤과 함께 일반상식 기출 및 예상문제 삼십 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. 여러분들, 자, 상식의 범위는 광범위합니다. 하지만 문제 유형을 정확하게 아신다면 공부하는데 좀 편할 것입니다. 자, 정확하게 윤쌤이 강의하는 내용들은 머릿속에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들 고생하셨고 감사합니다.